오늘은 낚시의 천국 간월도에 있는 바다 바로 앞에 있는 땅 소개입니다. 서산 A지구 방조제로 가는 구십육 번 국도가 바로 옆이고요. 이렇게 산세가 아름답고 이 차선 도로와 바다가 바로 앞인 곳에 배산임수의 땅이 나왔네요. 석양이 지는 것이 정말 아름다운 곳입니다. 옆쪽으로는 근생시설과 창고 등이 있습니다. 천오백 평 중에 옆에 있는 땅은 매매가 되어서 약 칠백이십삼 평만 남았습니다. 평당가는 육십오만 원이고요. 주변 땅은 약 백이십만 원에 나온 곳도 있습니다. 빨간 경계 표시가 되어 있는 곳이고요. 전원주택이나 민박형 펜션 또는 근생시설도 가능한 곳입니다. 보시다시피 이 차선 도로와 바다가 딱 붙어 있는 곳입니다. 진입도 좋고 지반이 평평해서 건축하기에 아주 좋습니다. 해변 도로를 따라 안으로 들어가면 간월도 선착장과 간월암이 있습니다. 배산임수의 네모난 땅으로 아주 위치 좋은 곳에 좋은 땅이 나왔습니다. 요약입니다. 서산시 부석면 간월도리에 위치해 있고요. 농림지역의 지목은 임야입니다. 대지는 약 칠백이십삼 평이고요. 주택지로 활용 가능합니다. 이 차선 도로 건너편으로 바다가 펼쳐져 있고요. 주변이 낚시 천국인 곳입니다. 도로 붙어있고 배수로 확보된 땅입니다. 매매가는 평당 육십오만 원입니다. 땅은 직사각형이고 도로 진입할 수 있으며 땅이 평평해서 건축을 하시는데 용이할 것 같습니다. 간월호를 한눈에 품을 수 있고 낚시를 즐기실 수 있는 장소입니다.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간월호를 한눈에 품을 수 있고